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전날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나스닥 시장이 좀 약보합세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다우지수와 S&P 500 지수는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. 빅테크 기업들이 <clears throat> 대부분 좀 하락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죠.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상승 출발을 좀 했었지만 1%대의 좀 하락세를 기록을 하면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테슬라 같은 경우도 약 1.7% 정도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메타 같은 경우도 2%대의 하락세를 좀 보이면서 마무리가 좀 되는 그런 모습들이었었고요. 장 초반에는 좀 좋았습니다. PPI 지표 발표가 예상치보다 적게 나왔어요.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있어서는 반응이 좀 있었었죠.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급락이 나왔다가 다시 들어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고요. 지수 같은 경우도 변동성이 좀 상당히 크게 좀 나타났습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결국 오늘이죠. 이제 오늘 저녁에 미국의 지표가 예정이 좀 되어 있죠. CPI 발표가 좀 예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일단 이전치보다 지금 전년비 대비해서는 좀 상승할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근원 CPI 같은 경우도 한 예상치보다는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결국 이 PCE CPI를 확인을 해보자 이런 심리가 좀 작용을 한 부분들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. 관망 심리가 좀 더 컸다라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결국은 오늘 CPI 좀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LA에 대한 산불이 좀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그러다 보니까 지수는 크게 올라가지는 못하고 경기 심리가 좀 작용을 한다라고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제 10년물이 좀 밀리는 그런 모습들, 경기 지표가 나오고 난 이후에 밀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을 때 한국 시장도 좀 괜찮지 않을까? <clears throat> 그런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근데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거든요. 그러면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도 좀 밀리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다가 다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한 1450원대 중반 정도 때까지 밀려내렸다가 다시 1460원짜리 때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한국 시장 같은 경우도 일단은 눈치 보기가 좀 진행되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결국 미국 시장이 혼조세로 좀 마무리가 됐고, 한국 야간 선물 시장은 0.34% 하락으로 좀 마무리가 됐죠. 약세 출발을 좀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일단 뭐 시장에 있어서는 오늘도 한국 시장도 마찬가지로 경기 심리는 계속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집니다. 어제 같은 경우도 장중에 0.27%까지 밀려 내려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다가 아래꼬리를 좀 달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일단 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<clears throat> 2480포인트 자리대죠. 요 자리대를 지지를 해주면 괜찮은 그런 모습들이고, 여기서 밀리게 된다라면 기준 라인대는 요 60분봉에 있어서 242평 자리대죠. 2460포인트대 요 자리대까지 밀리게 된다라면 매수 포인트로 좀 잡아도 된다. 그런 부분들을 아마 좀 말씀을 좀 드렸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수는 일단은 뭐 크게 밀리는 그런 부분들보다 눈치 보기가 좀 진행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여전히 뭐 종목장으로 좀 진행되는 그런 순환매가 좀 나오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어제 상승을 했던 기업들, 미국 기업들을 좀 살펴보게 된다면 어제는 양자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이 그래도 좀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아이온큐 같은 경우고 6% 정도, 5.9% 정도 좀 상승을 했거든요. 그리고 리게티 컴퓨팅 같은 경우는 48%의 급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퀀텀 같은 경우도 23% 정도 상승을 했고요. 그러면 양자 쪽의 국내 기업들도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대에 있다. 이렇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드론 쪽이라든가 위성 이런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도 상승을 해주는 <clears throat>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도 뭐 위성 쪽이라든가 드론 뭐 이런 쪽에 있어서의 기업들이 좀 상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로켓랩 같은 경우도 뭐 1%대에 좀 상승을 했었고요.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도 4%대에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드론이라든가 우주항공 위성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, 그리고 산불에 대한 영향, 이 부분들로 인해서 건설 쪽에 있어서의 기업들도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우리나라 따지면 뭐 재건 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될 수가 있겠죠.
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다. 그리고 전날 시간외 거래를 좀 보게 된다라면 자율주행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, 국내 종목군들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는데, 중국 쪽에 있어서의 제재 이 부분들로 인해서 시간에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습니다. 결국 그렇게 된다라면 뭐 양자 쪽이라든가 뭐 자율주행, 그 다음에 드론, 우주항공 뭐 이런 쪽에 있어서의 순환매는 좀 지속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전날 강했었던 <clears throat> 2차전지 쪽 섹터가 좀 강했었죠. 2차전지 쪽 섹터가 좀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는데, 이게 나오자마자 또 늦은 시간에 뭐 이 부분들 IRA 폐지 뭐 이런 기사가 또 나왔습니다. 이런 기사 또 나왔었는데 뭐 검토 중이다 뭐 이런 기사가 좀 나왔습니다. 큰 영향은 좀 없지 않을까 뭐 그렇게 좀 보여지는데, 어찌됐든 2차전지 쪽에 있어서는 이 불확실한 부분들이 빨리 제거가 좀 돼야 되겠죠. 아직 요 부분들이 좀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이지만 뭐 저점을 훼손할 만한 그런 부분들은 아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. 다행히도 시장의 흐름들이나 이런 미국 시장의 상승에 대한 흐름들 뭐 이런 부분들을 <clears throat> 놓고 봤을 때에도 2차전지 쪽 섹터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밀리는 그런 부분들보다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었습니다. 뭐 앨버말 같은 경우도 <clears throat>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다라는 점, 이 부분들은 그래도 긍정적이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리튬 아메리카 같은 경우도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쪽 같은 경우도 오늘 추가적으로 반등 시도는 좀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 뭐 중국 쪽에 있어서의 전기차 기업들, 이런 기업들도 일단 상승 마감이 좀 됐다라는 점, 뭐 그러한 모습들을 놓고 봤을 때 추가적인 반등 시도는 좀 나와줄 수가 있다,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결국에는 시장에 있어서의 순환매는 지속적으로 좀 나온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거기에 있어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좀 볼만한 부분들은 미국 시장에서의 상승이 좀 나왔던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던 섹터들이 양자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죠. 그리고 이 부분들 <clears throat> 말고 또 보게 되면 우주항공 쪽이라든가 그리고 드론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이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왔었죠. 그러면 드론이라든가 우주항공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 흐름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순환매 쪽으로 좀 보게 되면 탄소 쪽으로도 여전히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고 좀 보여지고요. 그리고 어제 시간외 쪽에서는 자율주행 쪽에 있어서 중국 쪽에 규제가 있었습니다. 그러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순환매를 좀 노리게 된다면 이런 쪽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결국은 테마성의 흐름들을 좀 보게 된다면 로봇 쪽이 일단 대장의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, 여기에 있어서 인공지능이라든가 이런 섹터들도 언제든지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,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이외에 이제 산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재건 쪽에 있어서의 종목군들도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반대로 조선 쪽이라든가 방산 이쪽 같은 부분들은 제법 많이 올랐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격 매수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거든요. 만약에 지수가 밀리게 된다라면 뭐 반도체 쪽이라든가 2차전지, 그리고 금리에 대해 좀 영향을 받고 있는 제약바이오 쪽 섹터들, 이런 쪽 섹터들이 밀리게 된다라면 어느 정도 섹터 내에서, 업종 내에서는 커버를 좀 해줘야 되겠죠. 지수 커버를. 그 부분들이 아마 조선 쪽이라든가 방산, 그럼 자동차 뭐 이런 쪽으로 좀 커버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오늘 같은 경우는 반도체는 일단은 눌림목 구간이 좀 나올 것 같고, 2차전지 쪽에서 반등이 나오면서 자동차 쪽이라든가 건설 기계 뭐 이런 쪽으로 지수를 좀 잡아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그 이외에 좀 보게 된다면 엔터 쪽 같은 경우도 25년도에 실적 기대감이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그렇기 때문에 엔터주 쪽에 있어서의 눌림목 공략은 그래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미국 쪽에 있어서의 건설업체들도 좀 괜찮았었고 전력 쪽의 기업들도 나름대로 좀 괜찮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전선 쪽이라든가 전력 이쪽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전선 쪽 같은 경우를 보게 된다면 현대일렉이라든가 효성중공업 이런 기업들은 좀 제법 올랐었죠. 근데 LS일렉트릭이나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올라가지 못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업종, 이 전력 섹터 내에서의 좀 순환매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, 이 부분들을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결국은 일단 지수는 혼조세, 지수는 뭐 조정이라든가 이 부분들 왜 눈치 보기가 좀 진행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왜냐면 CPI 때까지. 그러면 업종 내별로 순환매가 좀 돈다든가 업 섹터 내에서 좀 돌겠죠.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도 견조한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. 따라 들어가기 좀 부담스럽죠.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LS라든가 LS일렉 뭐 이런 애들이 일단 눈높이 높이를 좀 맞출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미국의 건설업체들이 좀 괜찮았었으니까 HD 현대건설기계라든가 이런 쪽도 나름대로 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순환매로는 충분히 좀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2차전지 쪽 섹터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빠져있는 그런 기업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쪽으로도 순환매는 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점, 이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금리에 대한 부분들 때문에 제약바이오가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이 제약바이오 쪽에 있어서의 몇몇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조정을 좀 받았을 때 올 한 해 동안에 좀 추세적인 그런 부분들, 성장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고 한 종목 정도는 편입해도 좋지 않을까, 뭐 긴 관점으로 모아가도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 점도 기억을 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영상을 매일 올려드리죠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영상을 보시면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해 놓게 되면 저녁 때 공부방을 하거나 영상이 올릴 때, 영상을 올라갈 때 알림이 뜨죠. 그렇게 되면 확인이 좀 할 수 있으니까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